더위에 강한 강아지들. 일반적으로 털이 짧고 단일모인 견종들이 더위에 강한 편입니다. 여름철 더위를 잘 견디는 견종으로는 다음과 같은 견종들이 있습니다. 포인터, 조류 사냥개로 하루 종일 들판을 뛰어다니는 활동적인 견종입니다. 켈피, 호주에서 양모리개로 활동했던 견종으로 사막의 더위에도 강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레이하운드, 빠른 달리기에 최적화된 매끈하고 근육질의 유선형 몸매를 가졌으며 털이 짧고 날씬한 체형으로 더위를 덜 타는 편입니다. 래브라도 리트리버 and 골든 리트리버, 물을 좋아하고 수영에 능숙하여 더운 날씨에도 물놀이를 즐기며 더위를 식힐 수 있습니다. 아이리시 워터 스파니엘, 곱슬곱슬한 이중모를 가졌지만 물과 추위에 매우 강하며 물새 사냥견으로 활동했던 견종입니다. 더위를 잘 견디는 견종이라도 여름철에는 언제나 더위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햇볕이 강한 낮 시간대 산책은 피하고 충분한 물을 제공하며 혹시 모를 열사병에 대비하여 시원한 환경을 마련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